재미없어도 구독, 좋아요. 오늘은 누사페니다 가요.
우리가 예약한 데는 더 타니스? 아니 몰라. 이따 업체에서 예약했는데, 네, 8시에 출발하는 배고 올 때는 4시 반 도착. 티켓하고 목걸이 줘요. 리턴 티켓. 산으로왕 저게 새로 지은 건가 보다. 몇 년 전에 렘봉안 갈 때랑 완전 틀려졌네요. 정문에서 기다립니다.
You go inside one by rule, yeah. One rule, white, white. When the boat is ready.
급해 급해.
I just make example.
오, 에스컬레이터도 있어서 캐리어 갖고 가기 전혀 어렵지 않아요. 아, 나 티켓을 3번이나 보여주네. 아니 대체 티켓을 몇 번을 찍는 거야 이것들. 귀찮아 죽겠네. 와, 진짜 잘 해놨네. 아따, 멀리도 정박해놨네. 뭐 거의 끝이야. 콜라나 사이다 아니면 맥주, 음료를 마시면 2층에 탈 수 있어요. <laughs> 날씨 good. 50분쯤 걸리네요. 누사페니다까지. 배에서 내려도 유모차, 캐리어 전부 다 문제없네요. 누사페니다도 길리처럼 물이 깨끗하네. 항에 도착하면 이름 피켓 들고 서 있어요. <laughs> 만나서 이제 숙소로 이동합니다. 항구 도착하자마자 다이아몬드 비치로 이동합니다. 다이아몬드 비치까지 1시간 걸리네요. 1시간 반 걸려서. 기사가 애도 업어주고 착하네. <laughs> 주차비도 내고 들어와서 또 뭘 내고 계속 내네. <laughs> 바뚜 비치랑 다이아몬드 비치랑 같이 있나봐. 여기 비치 내려가는 길인데 엘리 때문에 못 내려갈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찍는데 10만 루피야. <laughs> 안 찍어. 그것도 한 명당.
위에가 찍어야 돼.
예.
사랑해. Love you. 그렇지.
Love, baby, 1, 2, 1, 2.
크게 love.
Hello?
야, 내려갔다가 <laughs> 올라오는 게 대박이겠네. <laughs> 트리 하우스 갑니다 이번엔. 아, 진짜 너무 덥다. 트리 하우스. 나무집이 어디 있는 거야? 여기도 돈 내고 찍어야 돼요. 나무 하우스 75. 러브링은 박살났대. 이게 그네에서 찍는 건가 보네. 기사가 데려온 식당인데 간판이 없네. <laughs> 근데 사람이 많아. 식당의 view는 좋네.
맛있지?
치킨 랄라반하고 샌드위치 시켰는데 맛은 모르겠네요. 밥 먹고, 너무 맛없네요. 밥 먹고 호텔로 갑니다. 원래 텔레토비 가는데 그냥 귀찮아서 <laughs> 볼 거 없다 그래서 그냥 호텔로 고고싱. 스마부 힐스 호텔을 숙소로 예약했는데 와, view 끝장나네 여기. 로비입니다. 거기 있어라. <laughs> 아니, 들어가라는 소리는 아니었는데. <laughs> 오, 이 스위트룸 좋네. 오, view 좋아. <gasps> 테라스 넓네.
엄마.
오, 좋아 좋아. 맘에 들어. 오, 화장실도 넓어.
깨끗이 다 돼 있나?
샤워실. 변기 따로 있고. 좋네.
그게 없네. 욕조.
응.
어? 거기 안에.
이야.
거기.
물안경 안 하고?
뭐랑.
자, 이승민 선수 다이빙 시작! 와, 날씨 좋다. 뭐하냐? 오, 이제 배영하네. <laughs> 잘하는데. 호텔에서 오토바이 빌릴 수 있어요. 113만 루피아. 상태는 뭐 그냥 <laughs> MX는 200만 루피아. 뭐 하루만 탈 건데 뭐. 우리는 스시 아일랜드 가는 길. 오, 버거스 맛있겠다. 조식 먹으러 가요?
네.
나시고랭, 미고랭, vegetable, 치킨 소세지, 베이컨.
그러니까 많이 허접하네요. 아침은 게도 있고. 나와 임마. 버진 비치 클럽에서 출발합니다.
Not guarantee 100%. I hope you like it today. Yeah. Please use our equipment very properly, okay? Don't lose.
9시 45분에 출발한다 했지. 다 모이면 출발하나 봐요. 12시 전에 끝난답니다. 뭐 하세요? 자, 이제 같은 팀이야. 찍고 있는 것들. 스노클링 잘할 수 있어요? 이야, 이거 뭐 물살이 세서 스노클링 할 수 있을라나 모르겠네. 우와. 이야, 저거 뭐 이런 데는 스노클링 못 하겠네. 저기 사람들 사진 찍는. 자, 두 번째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여기는 두 번째 포인트인데, 잔잔하네 여기는. 아까 거기 파도가 쳐서 엘리가 못했는데 여기는 잔잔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마지막 포인트.
여기는 또 신기하게 꽤 차갑네요. 9시 45분에 시작해서 11시 45분에 마쳤네요. 2시간 하네. 도착. 스노클링 끝나고 우부비치? 뭐 아까 가이드가 추천해준 식당 왔어요. 요, view는 좋아. 맛이 궁금하다. 요, 이거 먹고 바로 뛰어들어도 되겠는데.
엘리랑 나랑 먹고.
가이드가 데려온 것 치고는 가격대도 되게 저렴하네. 저녁 먹으러 고고싱.
텔이 없으면 나 무서워.
배터리 없는 게 아니라 기름이 어디 없었지.
천천히 가.
새로운 데 갈라 그랬는데 또 왔어. 점심 때 먹는데 다 닫아가지고. 갈룽안이어서 다 닫네요. <laughs> 다른 메뉴 먹어야지.
나 그러면서
근데 너 그러면 또 물에 들어가. 그럼 너 발 어떻게 씻을 건데?
마지막 날 체크아웃하고 이제 오늘은 서부 투어 하러 갑니다. 결국 이놈의 스시 아일랜드는 못 먹고 가네요. <laughs> 10시 오픈이라고 돼 있는데 안 열었어. 이제 서부 투어 브로큰 비치로 갑니다. 울퉁불퉁 아주 그냥 춤을 추네. 브로큰 비치 도착. 근데 와우, 사람 장난 아니네. 엄청 많네. 와우. 줄 서서 사진. 네. 아, 이쁜 곳에 쓰레기가 저렇게 많이 떠있네. 멋지네. 브로큰 비치 옆에 엔젤스 빌라봉. 약간 호주 온 느낌이네. 여기가 예전 천연 수영장이었는데 사고가 많이 나서 막아놨다는 엔젤스 빌라봉이라고. 예쁘네.
어우, 담배꽁초들. 관광지에 개념이 없네. 어우, 멋지다. 우리 어제 스노클링 했던 집 때문에 만타를 못 봤어. 와, 너무 덥다. 이제 켈링킹 비치로 이동합니다. 와, 웬만하면 오토바이 타고 돌지 마세요. 사람이 할 짓이 아닌 것 같아. <laughs> 계속 어부바 해주는 우리 그드 <laughs> 친절한 우리 기사님. <laughs> 켈링킹 비치에 왔습니다. 더워서 책모자 파는 데가 엄청 많아. 와, 냄새도 미쳤고 배경도 미쳤네. 와, 여기가 사진으로만 보던 켈링킹 비치. 저기 어떻게 내려가냐. 와, 아이고 덥다. 이제 점심 먹으러 갑니다. 여기는 순식간에 찍고 끝. 여기도 투어에 포함된 식당이네요. 과연 맛이 있을란가. 그만 빵. 인도인 천지다. 원래 마지막은 저 크리스탈 베이를 가는데 거기 어차피 수영하는 데여서 안 가고 우리는 그냥 항구 근처 비치 클럽으로 갑니다. 커피 한잔 하고 4시에 배 타려고. 와, 물색 장난 아니다. 길리 온 것 같네 또. 가이드가, 아니 기사가 티켓 끊으러 갔고 우리는 여기서 대기합니다. 집에 가자. 대기 중입니다.